안녕하세요, master입니다. 저희가 프라이드인데 여기가 조금 세게 때렸네요. 여기는 올라오고 이렇게 그 나이트 떼고 범퍼를 한 이 정도만 떼놓고 판금 하는 거하고 퍼티 바르는 거 핵심 포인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각이 나오면은 여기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얘를 꾹 눌러주고 여기를 때리면 여기는 자연적으로 나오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들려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근데 후렌다가 너무나 약하네요. 자, 이 각이 나오면은 이거는 이제 안쪽에서 좀 밀어내면 쭉 나와버려요. 이 각이 제일로 중요해요. 이 각들이 여기 힘을, 여기 힘을, 여기도 나오고 이것이 자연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가 죽어버리면은 모든 철판이 다 죽어버려요. 이 힘이 여기에서 힘을 다, 이 꺾은 부위에서 힘을 다 잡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예요.
여기가 먹은 것은 그 망치로 피는 것이 더 빨라요. 저 스포 판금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피면은 이 각들이 먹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나옵니다. 그 안쪽에서 큰 망치로 이 큰 망치로 쳐내고, 이 각이 제일로 중요한 각이에요. 이 각이. 이 각이 절대로 안 나오면은 이 각도 안 나오고 이 각도 안 나오고 여기도 안 나와요. 이 각이 모든 포인트를, 힘을, 철판의 힘을, 모든 힘을 다 잡고 있어요. 이 각이. 이 각이 먼저 나와야 모든 전체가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는 망치 판금이 더 빠르다, 깔끔하고, 그리고 불을 안 먹었기 때문에 녹이 절대로 나지 않는다.
자, 여기서 판금은 다 했고, 그 퍼티 바르는 거, 핵심 포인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, 여기 부분, 이 부분을 그 테이프가 안 다치게, 그리고 이렇게 살살 각을 잡고, 여기가 여기하고 여기를 갈았기 때문에 층이 있기 때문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층이 있어요. 그러면 딱 대고 이 밑에까지 안 내려오게 이렇게 이제 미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. 이거 이는 거는 조금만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은, 예, 이것보다 더 생각을, 예, 해가지고 더 좋은 쪽으로 빨리 하는 쪽으로 할 수가 있어요. 이거는 그 개인마다 그 하는 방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 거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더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찾아보세요. 그러면은 저보다 더 정확하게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거를 한번 봤을 때 꼭 테이프로 안 돌려도 돼요. 콤파스 있죠? 이렇게 돌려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. 퍼티를 너무나 잘 잡아놨기 때문에 이 각이 지금 칼라처럼 됐죠? 요거처럼 조금 이 칼라를 죽이면 돼요. 칼날이 너무 칼라처럼 됐기 때문에.
칼날이 서서히 죽죠? 그러면 이렇게 부드럽게 나와요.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칼날을 죽였으면은 여기하고 약간의 이 층이 있어요. 그러면 판판한 걸 대고 이렇게 또 이렇게 밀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위에도 이게 끝 마무리, 이게 지금 이게 마무리 지금 사포지르는 거예요. 마무리. 지금 세 번, 퍼티를 세 번 발라가지고 지금 마무리로, 최대한으로 마무리 이렇게 잘해야 돼. 마무리. 여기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게. 자, 여기서 이제 약간의 좀 험했으니까 약간의 이제 여기서 이제 퍼티를 기술 마지막 샤기 퍼티를 안 바르고 퍼티가 이제 거의 이 면이 딱 잡아졌어요. 한 번에 잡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기스 퍼티로만 한번 훑어가지고 그냥 퍼티는 다 끝나는 거예요. 자, 기스 퍼티 이 바르는 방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기스퍼티 제품이 아주 좋더라고요. 제가 써보니까, 제가 기스퍼티 써본 중에서 이 기스퍼티가 제일 좋아요. 자, 반바도 여기가 살짝 들어갔으니까 딱 만져본 게 깊이는 안 들어갔어요. 은근 슬쩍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자, 묻히고, 항상 묻히고 이 각을 천천히 이렇게 잡아 내려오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퍼티 바를 적에는 이 각이 다 살았기 때문에 여기 밑에 먼저 여기 살살 몸을 틀어서 이쪽으로. 자, 이쪽 먼저. 이 끝부분이 바르기가 이쪽에서는 못 발라요. 그래서 저쪽에서 몸을 틀어 가지고 발라야 돼요. 그래서 이쪽 와서 저쪽으로 계속 발라도 되는데 그냥 저는 편한 대로 마음대로 발라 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시작을 해도 돼요. 퍼티가 바르는 것이 자신만 있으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위치에서도 꼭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바르는 것이 아니에요. 기스퍼티는 두껍게 바르는 것이 아니고 항상 얇게 기포 자국만 없어진다. 지금 현재는 각이 다 잡아졌기 때문에 지금 퍼티 기포 자국만 잡아주는 거예요. 이거 각을 세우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. 기포 자국만 지금 현재 잡아주고 있어요. 또 안 발라졌으면은 꼼꼼하게 이 각진 부위를 꼼꼼하게 이렇게 발라주세요. 자, 퍼티는 다 바르고 이제 서페이샤 이거를 320방 이게 소본지 묻혀 가지고 320방울 이렇게 갈으면 금방 갈아지거든요. 그냥 얼마 안 걸려요. 금방 갈아지거든요. 이거 갈르는데 한 30초, 30초밖에 안 걸려요. 30초밖에 안 걸리니까 딱 갈고 서페이샤 뿌리고 이제 도색만 하면 되겠죠. 자, 서페이샤를 뿌려보겠는데 단낮추기는 100% 정도 다 된 것 같아요. 미끌미끌합니다. 자, 꼭 서페이샤를 뿌릴 때 꼭 신문지로만 마스킹 해가지고 가릴 필요는 없겠죠. 흡기를 잘 작동하고 자신만 있으면은 전혀 다른 부위가 날리지가 않습니다. 영상에서 잘 보인다고 마스킹 꼼꼼하게 싸고 이 서페이샤 뿌리는 거 다 낭비예요, 낭비. 스프레이 건을 정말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작동만 잘하면 다른 부위가 하나도 날리지 않습니다.
자, 정확하게 다 잡아줬고요. 오늘은 판금에서 서페까지 보여줬는데, 여러분들도 이걸 보시면서 정확하게 꼼꼼하게 여러 가지 일하는 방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쯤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떤 것이 작업에 현명한 것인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꼭 저렇게 따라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직접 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만의 그 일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maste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7년짜리.